너무 좋아. 내가 학교 가는 것 같아. 바로 이거 맛, 이 말. 똑바로 써있어. 혜선아, 학교 이제 좀 있으면 일주일 다니보라 했거든?
응?
잘해봐. 응?
니 잘 다녀야지. 계속 다니게 해줄 거야.
그래,
나 잘 다니겠어요.
니게 잘해야지 계속 다니게 해준대, 선생님.
어떻게? 나 재밌게 논다고 그랬어.
한번 일주일 지켜볼게요. 이렇게 했어.
너무 좋아.
알았어? 우즈벡이랑 똑같은 공부한다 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야 돼. 도서관도 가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어울리고, 알았어?
도서관 어딘지 몰라.
근데 거기 선생님 알려줄 거야. 내가 영어도 아는데 내 1등이네 이렇게 절대 하면 안 돼. 잘 배우겠습니다.
내가 무슨 바보 아니면
그래, 네 알겠습니다 하는 거야. 선생님 얘기할 때도 이렇게 할 건데 내가 뭐에 바본지 아세요? 이렇게 할 거야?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거 세 가지만 잘하면 돼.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오련되더니 어때요? 키 컸네. 얘가 7살이죠? <laughs> 똑같아. 얼굴은 똑같아 그냥. 키만 컸어요.
예, 예, 예.
<laughs> 친구들이 혜민이 얼른 오래. 알았지? 선생님 준비 다 되면 부를게. 바로 와. 응?
예전에 여기서 놀고.
어?
외빈 여자.
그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예,
오, 언제 오셨어요?
예, 예, 한 지금 한 3, 4일 됐는데 인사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몇 살이었어?
저 지금 면사무소에다가 이렇게 신청을 해놨거든요.
기억 안 나? 기억나? 많이 컸다.
어이구, 어이구.
아유, 반가워.
되게 좋아하시.
잘 지냈어? 아유, 너무 반가워.
얘 학교 다녀요? 여기?
네, 청강을 내일부터 하기로 했어요.
언제부터? 아, 내일부터.
네.
허락 맡아가지고.
그럼 우리 혜민 저기
혜민이는 거기 면사무소 연락이 와야 돼.
해도 돼야.
네.
다행이다.
옛날 유치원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만
네.
그랬어?
부끄러워하는 거 봐.
이제 얘 유치원 가면 되고 내일부터 혜선이는 학교 가기로. 너무 좋아. 내가 학교 가는 것 같아. 떨리고 안 그래? 오빠 떨리지 않아?
떨리지. 아, 작년에 못 보내가지고 한이 됐었는데.
잘했. 혜선아 잘했으면 좋겠어. 혜선아?
네.
듣고 있어?
네.
진짜 오늘 집에 가서 100번 만에 배꼽 인사해?
싫어요.
아, 싫으면 가지 마. 그 학교 못 들어가. 너 여기서 인사 제대로 배우고 가라. 알았어? 대답 안 해?
대답.
오늘도 없다고 하면 어떡하냐?
일찍 와야 되나?
아, 왜 따라왔어, 니들은?
따라오지 말지. 어, 있다.
있어? 안녕하세요.
13,000원. 안 먹어요.
고마워.
뭐요? 고마워.
나 집에 가서 우유가 다 먹을 거야.
고마워.
너 찹쌀밥 먹자.
바로 이거 맛, 이 맛. <laughs> 어, 너무 벌써 살쪘어요, 여러분. 이해하세요.
엄마, 나도 살쪘어요.
응, 너 살쪘어.
애기들 살쪄도 돼.
안 돼. 야,
이것도 내 거. 야, 이것도 내 거.
이거 다이소는 크니까 자기 계산은 자기가 하는 거야.
같이 쓰는 거 이거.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다 줬지?
24개, 24개. 한국 미용실에 속 시원해.
세드샤.
왠지 알아?
빨빨하게.
아, 빨리빨리 해.
응.
하나씩 하나씩 안 잘라도 돼.
엄마? 근데 왜 학교에 무슨 컴퓨터 같은 게 있어요?
수업.
엄마 지금 진짜 부끄러워 죽겠는데 꺼요.
아니야, 기대하지 마. 똑바로 서 있어. 똑바로 서 있어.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진짜.
야, 똑바로 손 들어. 둘 다.
아빠 머리 잘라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까 촌놈 같다며.
네?
이상하다며.
아니요. 나 진짜 촌놈 같아.
이거 내일 준비물.
근데 오, 진짜
음.
아까 다이소 샀던.
좋네.
<laughs> 근데 가방이 어떻게?
다이소. 아빠. 엄마, 엄마.
며칠만 기다려. 차를 하나.
아침이 시작했어요.
응.
탔어.
이거 마스크는 알러지 때문에 마스크 썼어요. 8시 22분. 저는 학교 가요. 내가 더 떨려. 이렇게 준비했고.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오늘도 잘생겼나. 크림도 바르고.
어? 응. 할머니도 일어났어.
아이, 눈치도 없어. 이렇게 하잖아.
아.
됐어?
야, 여기 엄마도 있어.
빨리 나와. 엄마 안아줘.
오호.
아이, 이쁘네.
나는 좀 이따.
좀 이따가?
유치원 가잖아. 너도 혜니도 유치원 가.
응? 너 나랑?
응.
끝.
응, 다른 유치원. 혜니는.
엄마 잘 다녀오겠습니다.
어.
어디가? 학교!
가만히 있어.
됐어?
왜?
응. 잘 갔다 와.
싫어.
잘 다녀오세요, 아버지.
엄마 잘 갔다 오겠습니다. 엄마 잘 갔다 오겠습니다.
어.
오빠 잘 다녀와. 오키바디.
열심히 공부해.
입어.
안 쉬는데. <laughs> 갔어, 아빠. 아빠 갔어. 아빠 그거 좋아? 어?
엄마 아빠
이따 갈 거야. 이따 나갈 거야. 아빠한테 가자. 알았어. 날씨가 끝내준다.
저는 혜선이의 방학 기간 동안 우리나라에 살면서 그것도 잠깐 학교 다니는 걸로 많은 학식을 얻어가길 바라는 건 아니에요. 물론 우즈벡의 학교에 다니고 있으니 학업 수준이 우리나라 아이들에 비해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그 모자란 부분을 40여일 남짓의 청강 수업으로 따라잡긴 불가능하겠죠.
우리가 여기에서 놀고 있을게요.
단지 이토록 혜선이를 한국 학교에 보내려고 하는 건 한국의 학교 생활, 교우관계, 또한 우리나라의 문화 등 혜선이가 우리나라에 살지 않으면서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경험해 조금이라도 느끼는 부분이 있길 바래서예요.
다문화 관계 우즈벡 좋아? 변해? 어떤 언어가 제일 변해? 아니야. 혜민아, 솔직히 말해.
작년에 가족 모두 우리나라에 방문했을 때 청강 신청을 했던 학교에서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들었을 때는 저와 혜선이 그리고 로비아도 큰 실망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학교에서 승낙을 받아 이렇게 혜선이가 한국의 초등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니 그 마음 이루 헤아릴 수 없네요.
우즈벡어는?
40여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혜선이가 한국의 초등학교에서 친구들도 사귀어보고 우리나라 특유의 사제관계도 느끼며 한국의 학업 방식을 조금이라도 몸에 익혀 훗날 혜선이가 한국에 정착할 때 지금 이 소중한 시간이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
혜인아! 멍멍이 와, 멍멍이.
혜순이 자랑스러워서 찍는다. 공부 열심히 하는 거. 근데 숙제는 학교 갔다 와서 바로 하는 거야. 간식 먹고. 알았어? 버릇 들여야지.
뭐야?
아.
아야야, 아야야.